인문채널 휴의 후원 회원이 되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인문채널 휴에는 풍부한 상식과 세상을 보는 지혜가 있습니다. 진정한 인문학적 지혜와 활용을 추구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함께했습니다.
우리 아카데미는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성하고 유쾌하게 만들고 더욱 성공적인 방향을 제시하는 도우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저희 멤버십은 순수하게 후원 개념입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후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최대한의 그 보답과 성의를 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분들을 위해서는 온라인에서는 회원 전용 스트림을 통해서 좀 더 많은 대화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행사에서는 답사나 공개 강연에 우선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고액 후원자분들을 위해서는 별도의 행사를 개최하거나 공개 행사 때 좀 더 나은 혜택이나 보답을 드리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아직 보여드리지 못한 더 많은 유익하고 더 높은 퀄리티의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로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연주라도 그 연주의 가치를 알고 공감하고 보람을 느끼는 분들이 있어야 공연이 가능합니다. 우리 인문 채널 휴가 우리 사회의 교양 문화의 질과 수준을 바꾸는 아카데미가 되도록 저희 모두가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더 풍성한 그런 어떤 성과를 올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보다 많이 또 착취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